반가워. 난 발리라 생기날이야. 어둠땅 직업 선택이 고민돼 날 찾아왔나? 그렇다면 다른 영상은 볼 필요 없어. 무조건 도적을 선택할 테니까. <laughs> 아, 음. 우리 도적들은 날렵하고 교활한 직업이야. 세 가지 전문화가 모두 공격 전담만 가능하지. 따라서 가지고 있는 모든 기술이 대부분 공격을 위해 존재한다고. 먼저 우리 도적들의 존재를 증명하는 기술이 있어. 그건 바로 은신이야. 언제든 은신 속에서 나타나 적을 깜짝 놀래키고 다시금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리지. 심지어 주변 모든 아군을 은신시켜주는 은폐의 장막을 사용하면 동료들과 함께 은밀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고. 도적은 모든 직업 중에서 가장 우수한 생존 기술을 가지고 있어. 전력 질주로 위험한 곳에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회피는 물리 피해에 완벽하게 면역되지. 여기에 마법 피해를 백 퍼센트 무효화하는 그림자 망토. 도적이라면 이 정도 생존 기술은 기본 아니겠어? 그럼 이제 도적이 선택할 수 있는 전문화에 대해 알아볼까? 선택 가능한 전문화는 세 가지로 치명적인 독극물의 대가 암살, 무자비한 도망자 무법, 어둠의 추적자 잠행이 있어. 같은 도적이지만 각각 뚜렷한 매력이 있는 전문화들이지. 기대되지 않아? 그럼 시작해보자고. 먼저 치명적인 독극물의 대가 암살 전문화야. 암살 도적은 양손에 단검을 들어야 공격이 가능하지. 공격 속도가 매우 빠르고 더 많은 추가 독 피해를 입힐 수 있어. 어둠 땅에선 모든 전문화가 독을 사용할 수 있지만 암살 전문화는 더욱 강력한 독, 맹독을 사용할 수 있어. 거기다 대부분의 기술과 특성들이 독을 강화시키는 데 특화되어 있지. 공격 방식은 간단해. 절단이라는 기술로 연계 점수를 쌓고 독살이라는 강력한 한방으로 마무리 일격을 하면 돼. 어때? 쉽지? 그리고 목조르기와 파열이라는 기술을 한 번씩 사용하면 오랜 시간 적에게 지속적으로 피해를 주지. 더 강력한 공격이 필요할 땐 원한을 사용해봐. 원한에 노출된 적은 은신이나 투명화를 해도 숨을 수 없고 모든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되지. 서서히 숨통을 끊어버릴 수 있다고.
근접 공격 전담 중에선 기술 사용의 빈도가 아주 낮아. 손이 느리다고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리고 사용해야 되는 기술의 개수도 적지. 대신 출혈이나 독 공격이 끊어지면 너의 공격력도 바닥으로 떨어지는 거라고. 암살 도적이 되어 독극물을 조심스럽게 다뤄보길 바래. 다음은 무자비한 도망자, 무법 전문화야. 무법 도적은 도끼나 둔기 같은 한손 무기를 착용해야만 해. 물론 보조 무기는 단검을 사용해도 상관없어. 무법 전문화는 모든 기술이 즉시 피해를 입히는 방식이지. 기본적인 공격 방식은 역시 간단해. 사악한 일격과 권총 사격으로 연계 점수를 모으고 속결과 미간 적중으로 마무리 일격 공격을 하면 되지. 무법 전문화만의 매력은 바로 뼈 주사위라는 기술에 있어. 이 기술을 사용하면 랜덤한 주사위 효과를 부여받는데 보통 한 개에서 두 개, 운이 좋으면 다섯 개가 뜰 때도 있다고. 운이 좋으면 누구보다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지. 주사위마다 가진 특징을 잘 이해하고 공격하면 어떤 주사위가 뜨더라도 최고의 공격이 가능할 거야. 무법 전문화는 전통적으로 광역 공격에서 효율이 좋았어. 폭풍의 칼날이라는 기술이 대표적이야. 이 기술만 사용하면 내가 공격하는 녀석의 주변에 자동적으로 추가 공격을 하거든. 한 녀석만 공격해도 자동으로 광역 공격이 된다. 이 말이야. 암살 전문화보다는 손이 바쁘지만 속도감이 정말 엄청난 공격 전담이지. 무법 전문화를 선택해서 현란한 기술의 쾌감을 느껴보길 바랄게. 마지막으로 어둠의 추적자 잠행 전문화를 알아볼까? 잠행은 주 무기에 단검을 착용해야 하고 보조 무기는 원하는 것을 아무거나 착용해도 돼. 정말 재밌는 건 잠행의 공격 방식은 암살과 무법과는 완벽하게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지. 공격 방식은 간단해. 기습이나 그림자 일격을 사용해 연계 점수를 쌓고 절개로 마무리 일격을 하면 돼. 그런데 잠행에게 아주 중요한 기술이 하나 있지. 바로 어둠의 춤이야.
이 기술을 사용하면 전투 중에도 은신 전용 기술을 사용할 수 있어. 은신 중에만 사용 가능한 기술이 얼마나 강력한지는 너도 잘 알고 있지? 기습보다도 강력한 그림자 일격도 있고. 그래 맞아. 비열한 습격도 전투 중에 사용이 가능하다니까 엄청나지 않아? 대부분의 공격 전담이 끝없이 기술 사용을 반복한다면 잠행은 여러 강화 기술들을 잘 계산해서 사용해야 하거든. 어둠의 춤과 죽음의 상징 같은 기술들이 아주 조화롭게 잘 사용되어야 하지. 머리가 좀 아프지만 잠행 전문화에 능숙해지면 이보다 멋진 직업은 없을 거야. 엄청난 이동 속도로 기동성이 높은 편이야. 그림자 밟기도 두 번씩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동에 번쩍 서에 번쩍 나타나 적을 괴롭힐 수 있지. 어때? 영리한 설계형 공격 전담 잠행 도적이 되어보겠어? 어둠 땅에 들어서면 도적은 자신의 성약단을 선택해야만 해. 도적의 멋을 한껏 뽐내줄 네 개의 성약단이 존재하지. 먼저 키리안을 선택하면 울려 퍼지는 문책이라는 기술로 특전 연계 점수를 소모하면 무려 일곱 개의 연계 점수만큼의 위력으로 적을 공격하지. 듣기만 해도 강력하지 않아? 두 번째는 나이트 페이, 피구름이라는 기술로 적을 감염시켜 자연 피해를 입힌다고. 적을 지속적으로 괴롭힐 수 있는 기술이지. 세 번째는 벤티르야. 사륙이라는 기술로 적을 공격하고 무기에 치명적인 독을 바르게 될 거야. 조심해. 이 독에 닿으면 치유 효과가 감소하게 될 테니까 말이야. 마지막은 강령군주. 톱니뼈 가시라는 기술을 사용하게 돼. 무려 적이 죽을 때까지 물리 피해를 입히고 사용한 가시의 개수에 따라 추가로 피해를 입히는 기술이지. 흠, 적에게는 아주 끔찍한 기억이 되겠어. 원하는 성약단을 선택해 유능한 도적이 되어보라고. 멋지지 않아? 이렇게 화려하면서도 간결하게 적을 제압할 수 있는 직업이 있다니. 어디에나 있고 어디에나 없는 존재. 은밀하지만 치명적인 도적의 매력을 느끼고 싶다면 선택해. 아주 재미있을 테니까. <laughs>